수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일상에서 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해 완전히 다른 해법을 내놓은 두 프로젝트, Pi 네트워크와 InterLink Network의 이야기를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우리가 매일같이 스마트폰을 보고 스크롤하고 뭔가를 클릭하는 그 시간들 있잖아요. 그 시간들이 사실은 거대 플랫폼들에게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가치가 플랫폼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 정말 거대한 스케일로 답을 내놓으려고 했던 프로젝트가 하나 있죠. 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바로 Pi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오천오백만 명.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웬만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꿈도 꾸기 힘든 사용자 수를 Pi 네트워크는 먼저 확보하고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이죠. 파이가 꿈꾸는 세상은 아주 명확해요. 뭐 복잡한 기술이나 비싼 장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지금 여러분 손에 있는 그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진짜 일상생활에서 쓰는 디지털 화폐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진득하게 장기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끌고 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앱을 내놓고 mainnet을 열고 지금도 계속해서 생태계를 만들고 있잖아요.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나아가고 있는 거죠.
파이의 핵심 철학이 바로 이거예요. 일단 가격부터 띄우고 보자는 식이 아니라 사람들이 진짜로 쓸모 있다고 느끼는 그런 탄탄한 생태계를 먼저 만들면 가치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는 믿음. 뭐랄까, 순서가 다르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Pi 네트워크의 가장 큰 숙제가 나옵니다. 자, 오천오백만 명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용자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을 그냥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이 생태계 안에서 실제로 물건도 사고팔고 활동하는 진짜 참여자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네트워크를 다 만들어 놓고 가치를 찾는 게 아니라 만약 처음부터 사용자의 아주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가치를 부여하면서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자, 이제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이 문제에 접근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InterLink Network가 그리는 그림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인터링크의 아이디어는 정말 신선해요. 우리가 매일 앱에 그냥 출석 체크하는 그런 사소한 행동들 있잖아요. 그런 평범한 온라인 습관들을 블록체인 위에 차곡차곡 쌓아서 당신이 이 네트워크에 기여하고 있다는 명확한 기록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바로 오늘부터요.
그리고 시작하는 과정은요, 뭐랄까 허무할 정도로 간단합니다. 앱 다운받고 얼굴 아이디로 빠르게 신원 확인만 하면 끝. 바로 네트워크 활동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복잡한 인증 절차 같은 진입 장벽을 거의 없애버린 거예요. 이 표가 두 방식의 차이를 정말 잘 보여주죠. 왼쪽은 우리가 흔히 아는 암호화폐 세계입니다. 복잡하고 돈도 있어야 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하죠. 근데 오른쪽 InterLink 방식은 어때요? 그냥 매일 하던 습관 그대로 돈 한 푼 없이 아주 쉬운 베이비 스텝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이 지점에서 InterLink 전략의 진짜 핵심이 드러납니다. 바로 초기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갖는지에 모든 걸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FOMO, 즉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두려움을 뜻하는 이 말 아시죠? 이 문장이 그걸 정확히 짚어내요. 많은 사람들이 거래소 상장 같은 큰 이벤트만 기다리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걸 놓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초기에 참여해서 활동 하나하나를 나만의 역사로 쌓아가는 그 과정 자체입니다. InterLink는 바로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의 중요한 기록이 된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델 안에서는요, 여러분이 매일 체크인하고 작은 미션을 하고 새로운 기능을 탐색하는 이 모든 행동들이 블록체인 위에 차곡차곡 쌓여서 여러분만의 타임라인이 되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나는 봇이 아니라 진짜 꾸준히 활동한 진성 유저다라는 걸 증명하는 아주 강력한 데이터가 될 수도 있겠죠. 결국 우리 앞에는 암호화폐의 대중화라는 똑같은 목표를 향한, 하지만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청사진이 놓여 있는 셈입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두 전략은 이렇게 다릅니다. Pi 네트워크는 마치 완벽하고 거대한 신도시를 다 지어놓은 다음에 사람들을 입주시키는 방식에 가까워요. 아주 신중한 하향식 접근이죠. 반면에 InterLink는 첫 입주민들과 함께 벽돌 한 장 한 장을 쌓아 올리면서 도시를 만들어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자체에 보상을 해주죠. 훨씬 역동적인 상향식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앞으로 수십억 명의 사람들을 이 on-chain 세상으로 이끌 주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묵묵히 기반을 다져온 마라토너일까요? 아니면 사용자들과 함께 호흡하며 빠르게 달리는 스프린터일까요? 아마 두 프로젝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이 그 답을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